이 수행을 반복적으로 하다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결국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몸을 내가 빠져나와야지. 오늘도 그, 왜냐면 그때는 이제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수행하려고 그 빠져나왔는데 갑자기 내가 빠져나와서 음, 내 몸을 빠져나왔군 이제 라고 해서 가만히 고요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진동이 일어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원래 가르, 원래 그렇게 가르쳐. 유- 진짜 유체 이탈이 시작이 될 때는 진동이 시작이 된대. 무슨 내 몸이 바이브레이터가 된 것처럼 핸드폰 진동기가 된 것처럼 온몸이 떨리기 시작을 하는데 미친 듯이 떨리는 거야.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은 이 진동이 나하고 뭐, 나하고 내 영을 분리시킨다고 해야 되나? 이러면서 내가 분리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내 몸이 여기에서부터 쑥 하고 빠져나오는 거야. 그리고 내가 딱 나왔는데 내가 돌아봤는데 아 씨발 내가 누워있는 거야 침대에. <laughs> 그래서 내가 오! 어! 됐다! 됐어! 됐어! 막 내가 흥분을 했어. 그런데 내가 이때 갑자기 내가 어 침착해야지 침착해야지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내가 갑자기 내가 너무 흥분해 버리면은 그 감정적으로 흥분해서 이게 깨어져 버려서 내가 몸으로 다시 쑥 하고 들어가 버릴 수가 있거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내가 아, 아 잠깐 침착하자 침착하자. 내가 쉬, 어 진짜 이거를 내가 얼마나 수행을 해가지고 간신히 <laughs> 몸에서 빠져나왔는데 내가 이번에 내가 흥분해서 다시 돌아가 너무 아깝잖아. 어떻게 내가 성공한 건데 침착하자 내가 이랬어. 그래서 내가 먼저 뭘 하기로 했냐면은 자, 내 몸을 내가 빠져나왔지. 내가 지금 영체로 있는 거지? <laughs> 예, 그래가지고 저 무, 벽이 있잖아. 그래, 그러면은 벽을 한번 지나가 보자 하는데 어우 씨발 내가 벽을 쑥 하고 통과하는 거야. <laughs> 너무 신기한 거야. 그런데 그래서 우리 집 거기 위로 올 내가 그때 그 집에 거실로 갔어. 그때 내가 지하실이 내 방에 있었거든. 그래서 위층으로 올라갔어. 근데 그때에 갑자기 어, 우리 집에 키우던 고양이가 있었거든. 근데 그 고양이가 그때 유체이탈 당시에는 고양이가 없었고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랑 같이 살았었거든. 그런데 그 같이 살았던 그 고양이가 갑자기 지나가는 거야. 그런데 어, 어떻게 생겼냐면 그 고양이가 몸통은 바나나고 다리하고 꼬리는 고양이가, 그러니까 고양이 다리와 꼬리가 달린 바나나가 막 지나가는 거야, 갑자기. 그래갖고 내가 어? 저거 옛날에 키우던 우리 고양이잖아. 근데 왜 바나나 모양이지? 싶은 거야. 그러면서 주변을 조금 보는데 뭐가 좀 뿌예. 그러니까 여러, 어, 어, 그래, 좀 뿌연 거야. 그래서 어, 좀 이상한데? 근데 어쨌든 집 바깥을 나왔어. 집 바깥이니까 우리 동네잖아. 그래서 내가 유체이탈이잖아. 그래서 뭐, 내가 무슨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냐면은, 내가 <laughs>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laughs> 유체이탈을 하면은 뭔가 의미 있게 뭐 예를 들어서 우주를 건너 저 위대하신 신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그, 그분들을 접견을 깨달아 뭐가 <laughs> 긍정적인데 이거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유체이탈이니까 내가 처음에 뭔 생각이 <laughs> 드냐면은, 나는 지금 영의 상태로 있으니까 사람들은 나를 못 볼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 <laughs> 그때 당시에 우리 동네에 되게 잘생긴 남자애가 있었어. <laughs> 잘생긴 남자애가 있었어. 그래서 걔네 집에 <laughs> 가야 되겠다. 그래서 걔를 몰래 염탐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한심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유체이탈 하자마자 처음 든 생각이 이제 목욕탕 가서 몰래 훔쳐봐야지 뭐 이, 뭐 이딴 수준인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어쨌든 유체이탈을 한 상태에서 어 씨발 빨리 가자. 그래서 가는데 내가 서, 마음이 또 서두르잖아. 급하잖아. 갑자기 내가 흥분을 하는 거야. 그 잘생긴 남자애를 유체이탈한 상태에서 내가 엿볼 생각을 하니까 흥분하잖아. 갑자기 내 몸이, 내 영이 내 몸으로 갑자기 쑥 갈라고 그러는 거야. 다시 원자에서 내가 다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돌아갈 수 없어. 아직, 아직, 아직 안 돼, 안 돼, 아직 안 돼. 아직 돌아갈 수 없어. <laughs> 내가, 나, 내가 이랬어. 내가 이랬, 이랬다가 내가 그러다가 다시, 그러다가 그러다가 다시 어 돌아갈라 그러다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그거를 거기에서 좀 길거리에 서가지고 한참을 좀 반복을 했어. 어, 그 남자의 집에 가야지, 벗은 몸을 봐야지 흥분을 하니까 다시 내 몸으로 돌아갈라 그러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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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후, relax, relax, relax. 그러다가 이제 또 진정이 되면은 다시 그 남자 집으로 가야지 라고 하는데 또 흥분이 되니까 <laughs> 이지랄을, 이지랄을 한 뭐 십 분, 이십 분 길거리에서 그러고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다가 내가 아, 씨발, 야, 죽기 아니면은 까무라치기다. 씨발, 이거, 이거 짜증난다. 이거, 이거, 어, 침착해야 되는 거야. 어, 침착 평정심이 끝나면 몸으로 다시 들어가 버려. 그래가지고, 아, 씨발, 이거, 아, 안, 안 돼. 죽기 하면 까무라치다. 에이, 그냥, 어? 가버리자! 라고 해서 어, 가버리자라고 해가지고 내가 그냥 막 달려갔다가 어, 그냥 모르겠다 달려갔다가 다 원래 몸으로 돌아오고 딱 깨버리더라고. 순식간에 몸으로 다시 빨려와서. 어. 그런데 이 유체 이탈을 한 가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영, 우리 영이 몸으로 빠져나오잖아? 그런데 이게 우리가 현실로 안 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거 물어본다. 유체 이탈을 해가지고 가령 내가 유체 이탈을 해서 학교로 가서 교수님이나 학교 선생님 서랍에 있는 시험 답안지 유체 이탈 상태에서 미리 보고 다 베낀 다음에 그럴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정답부터 얘기하자면 불가능이야. 어. 내가 이 유체 이탈을, 유체 이탈 이런 거를 경험을 해보니까 내 영이 빠져나오잖아? 그러면은 내 영이 현실 세계에 있는 게 아니라 이 현실 세계에 영의 차원이 있을 거 아니야. 얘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우리가 육신은 있지만은 우리 육신에게도 영이 있잖아. 그러면 이 현실 세계에도 현실 세계가 있고 이 현실 세계의 배후에 있는 영의 세계가 있다고. 그 에너지계에. 어, 레이어된, 어, 그래. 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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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레이어된 다른 차원으로 이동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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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어. 거길로 가는 거야. 어, 내가 영의 몸으로 이 현실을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내 영의 몸으로 이 현실의 영계에 가는 거야. 어. 그래서 유체 이탈을 하면은 어떤 게 가능하냐면은 유체 이탈을 해가지고 십 년 전에 돌아가신 뭐 어떤 분하고 대화를 나누거나 뭐 이미 일 년, 이 년 전에 입양 보낸 우리 고양이를 지나가게 되거나 근데 그 고양이가 바나나 몸을 하고 <laughs> 다리를 하고 간다든가 뭔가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유가 그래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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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유체 이탈을 했어. 그래서 내가 에펠탑을 보고 싶어. 그래서 내가 에펠탑, 내가 프랑스로 갔어. 그런데 에펠탑이 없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는 에펠탑이 아직 세워지기 이전의 세계, 이전의 과거 세계, 거길로 가고 있는 거. 왜 그러면은 영의 세계는 시간관념이 없거든. 영의 세계에서는 현재, 과거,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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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그 고양이도 볼 수 있었던 거야. 레이어된 세계에 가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본론부터 말을 하자면은 유체 이탈해가지고 뭐 시험지 확인하는 거, 그거는 불, 불가능해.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만약에 내가 그 어떤 일이 있냐면 만약에 내가 그 동네에서 잘생긴 남자애를 만나러 갔잖아. 만약에 걔를 봤다고 해봐. 그러면은 걔가 내가 그 유체 이탈 상태에서는 걔가 어, 걔 자신인 거는 인지는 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현실의 모습과는 그 아이가 다를 수가 있어.
어. 예를 들어서 그 남자애가 그 잘생겼다고 내가 생각한 남자애가 사실은 트랜스젠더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니까 너무 잘생긴 남자고 숨, 자기의 정체성을 숨기고 이성애자로 사는데 영혼은 여자인 거야. 그러면은 내가 유체 이탈을 해서 걔를 염탐하러 가잖아? 그러면 잘생긴 남자가 아니라 예쁜 여자를 만나는데 그 예쁜 여자가 아, 그 남자애구나 라는 거를 그냥 직관을 하는 거지. 대신에 현실로 돌아오면은 걔한테 야, 너 사실 너 비밀 있지? 너 사실 네 여자지? 너 여자 되고 싶지? 트랜스 되고 싶지? 그럼 그게 맞기는 맞는 거야, 대신에. 어. <laughs> 뭔 말인지, 뭔 말인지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유체이탈해서 강호동을 보러 가잖아? 그럼 굉장히 막 잘생긴 남자가, <laughs> 날씬하고 많은 잘생긴 남자를 우리가 보게 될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의 영을 보는 거지. 어, 레이어된 영의 세계를 보는 거야. 그 현실을 보, 그 현실을 보는 게 아니라 대신에 그 영의 세계가 그 현실에 영향력을 부- 주는 거지. 그 현실보다 어쩌면 더 현실이 현, 그 현실보다 가상의 세계이지만은 그 현실보다 더 현실 진짜 본질의 세계인 거야, 거기가. 어. 거길로 내가 어, 어 거길로 내가 가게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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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예를 들어 굉장히 아름다운 집이 있어. 그러면 내가 유체 이탈을 해서 그 굉장히 아름다운 어떤 집에 내가 영으로 내가 갔다고 쳐봐. 어. 그러면 왜 그러면은 영으로 있을 때는 내가 걸어갈 수도 있고 생각만으로 순간이동을 할 수도 있거든. 유체 이탈 상태에서는. 어. 그런데 내가 그 어떤 집에 갔어. 근데 현실에서는 거기가 너무 아름다운 곳이야. 그런데 예를 들어서 거기가 십 년 전에 뭐 예를 들어 온 가족이 자살을 한 장소라고 쳐봐. 예를 들어서. 그래, 그러면은 현실에서는 너무 아름다운 집인데 내가 들어갔을 때는 막, 막 피가 온 벽에 묻어 있고 그럴 수도 있어. 유체이탈해서 내가 가, 가는 곳은. 그런데 내가 어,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조사를 해보면은 아, 그 집에 살인이 저질러졌다는 거를 내가 발견할 수는 있어. 약간 좀 그런 식이야, 유체이탈이. 어.